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칸 군단장의 대검을 대리 강화해볼 거예요. 이 강까지는 육십오 레벨로 달릴게요. 삼 강은 팔십 렙으로 go go. 팔십구 렙으로 오 강까지 go go. 구십이 렙으로 육 강 go go. 구십삼 렙으로 칠 강 go go. 구십사 렙으로 팔 강 go go. 에이 퍽이나. 구십사 렙으로 다시 한번 도전 go go. 엘아이 구십사 렙은 개나 줘버렸. 이번에도 구십사 렙 터지면 다신 안 쓸 거야. 이럴 땐 홀수로 바꿔주는 게 맞겠죠? 오, 지자스 홀수로 쭉 가보죠. 오오, 구 강이다. 잼미나 흥분하지 말자. 아직 십 강 아니다. 십 강도 홀수로 가자.
십일 강부터는 이제 지옥이다. 각오하자. 본주님이 보신다. 잼민아. 싸늘하다. 한방에 가주라 대검아. 팔 강까지 왔으니 숨도 쉬지 말고 십이 강까지 달려보자. Good shot. 십삼 강은 신중히 재물을 주면서 해보자. 보조제도 같이 발라보자.
Good shot. 응. 설마 한 번에 가는 거 아니겠지? 본주님이 보신다. 다시 집중하자 잼민아. 야이 개삐꼬로 삥뽕 뽑기 흑흑흑.
슈 다시 십삼 강을 만들었다. 이제 집중해서 올려보자. 다시 십사 강 가보자. 이번엔 꼭 성공하자. 이번에도 터지면 내 손가락이 위험하다. 본주님, 저 대검이 나쁜 새끼예요. 호각하시죠? 이제 돈도 얼마 없는데 큰일이다. 진짜로 뽀각하고 도망가야 될 것 같다.
십억에서 일억 남짓 남았다. 즉됐다. 어떡하죠? 본주님 표정 굳었죠? 이건 십삼이 떠도 안 떠도 자살로 마무리 지어야겠다. 오늘의 강화 끝.